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산행은 싸리버섯 참싸리 산행을 한번 처음 나와봤습니다. 나왔는데 여기 해발 아, 천삼백 고지까지 나옵니다. 근데 높은데 좀 올라가 보려고요. 오늘 빡세게 지금 어, 올라가 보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 강원도 쪽이, 여기 강원도인데요. 강원도 쪽이 비가 많이 안 왔어요. 그래서 싸리버섯이 그리 많이 나오지는 않는다고 하는데 오늘 주시를 하면서 싸리버섯 산행을 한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구인데 지금 올라가면서 이 산을 이쪽 능선하고 몇 군데를 지금 올라가서 올라가면은 아마 좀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대박 산행으로 오늘 만나야 될 텐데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란 망태버섯 발견했습니다. 야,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아, 저 실망인들이 여기서 제대로. 아, 참. 근데 왜 이거 왜 안, 철수를 안 해가?
노란 그물망태버섯. 아, 좋습니다. 그물이에요, 그물. 오호, 영지 발견했습니다. 와, 엄청 큰데요?
아, 어우, 예,
<laughs> 어, 어린 걸도 있고. 여기 상태 좋아요.
어, 좋네.
자, 요거는 지금 노란빛 있는 건 좀 자라고 있는 거고. 어, 작은 거도.
작년에 여기서 몇 개 따긴 땄어, 잉?
예, 예전에 땄던 자리에요.
영지. 어,
땄던 자리인데 지금 또 자라났어요.
어, 그렇지. 아니, 작년에 건 없어.
아, 예.
도태돼 갖고 없는 거야.
와, 좋네요.
응, 응, 응.
요건 좋아요. 이거 올해 자란 것 같은데요.
어, 다 오래 자란 거야.
다 올해 자란 거예요.
어.
요것도.
아, 여긴 상태 좋아요. 와, 아주 싱싱하네. 약용, 영지는 약용입니다. 어휴, 엄청 좋은 영지. 와, 오. 가물어서 예전처럼 물이 많지는 않아요.
어. 예전처럼 막,
예전에 물이 엄청 많았었는데 여기.
어.
활활활.
옛날에 뭐 나무도 잡고 하고, 예?
어, 능선 도착했습니다. 능선까지. 자, 앞에 멧돼지 굴이 있습니다. 멧돼지 집. 예전에 만들었던 멧돼지 굴 같아요. 멧돼지 굴입니다. 그 멧돼지 굴. 오호, 보라싸리 발견했습니다.
이제 잘하고 있네.
보라싸리.
응. 잘하고 있네.
아, 지금 자라고 있네요.
어.
많이 가물었는데.
어.
오호, 저 위에 또 있어요.
어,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
어.
와하, 보라싸리.
알았어.
지금 막 크고 있습니다. 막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막 잘하고 있어.
아하. 오호, 싸리버섯 좋아요.
이런 것은 내비두고, 이런 것도.
아, 요거는 너무 작아요.
응. 저런 것도. 어.
여기에도 나오고, 싸리버섯 여기에 있고, 여기에도 나오고, 싸리버섯 하나만 찾으면 줄줄이, 예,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어.
자, 싸리버섯은 이런 곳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싸리버섯, 보라싸리입니다.
보라싸리, 참싸리,
보라싸리, 맛있는 보라싸리 발견했습니다.
참싸리.
자, 보라싸리입니다. 보라싸리. 아, 탱탱하고 아주 좋습니다. 보라싸리. 네, 여기에도 있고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보라싸리, 대물 보라싸리 여기에서 발견했습니다. 자, 아, 대물 보라싸리, 참싸리 아주 좋습니다. 맛있는 보라싸리 발견했습니다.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저 위에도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오늘 높은 데 올라왔는데 헛고생 안하고, 네, 참싸리 맞습니다. 여기에도 있어요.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자, 이것은 줄싸리입니다. 줄줄이 싸리버섯, 보라싸리 줄줄이 있습니다. 보라싸리, 줄싸리, 멋진 보라싸리 구경하세요. 야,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맛있게 생겼네요. 자, 여기에도 있습니다. 곰팡이. 이거는 녹아버릴 것 같아요.
어.
곰팡이 꼈어요.
어, 그건, 그건 썩었, 약간.
네, 썩으려고 해요 벌써.
어. 지금 그것도 지금,
여기도 있고, 이것도 벌써 썩으려고 했네요.
음. 그러니까 나오다가 도태된다.
예, 나오려다가 한참 나오는데 너무 가물어 물이 없는가 봐요.
응. 그러니까 이,
예, 여기 보라싸리 간단하게 손질해서 집에 가서 국 끓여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응. 바싹 말라가지고,
아, 이거 엄청 커요.
어.
주먹만 한데 이건 진짜 커요. 어.
야.
와, 되게 크네요. 보라싸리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에, 에이씨. 음.
뭐라고 말을, 말을 했더니 말할 줄 모르. <laughs> 떠들어야 되는데 <laughs> 뭐라고.
아주, 주, 참쌀이 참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가물은, 가물었어도, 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 이런 거는 좀 자라라고 놔두고,
이건 좀 더 자라게 나 올라오고 있어요.
예, 예, 이런 것들. 이 정도면은 지금 말라고, 마르고 있어.
어.
지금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 어느 정도 자란 거는 지금 여기, 여기 보세요. 이게 지금 도태되고 있잖아.
음, 크지도 않는데
응? 응, 응. 크지도 않으면서 이게 지금 가물라서 그러는 거예요, 이게. 응.
아무래도
음, 이런 것은 이렇게 말라버렸잖아. 이건 도태되는 거야. 이거 따야 돼, 이런 거. 자라질 않아, 더. 나이만 먹고,
더 크지도 않겠어요.
예, 안 자라고 이제 이 상태야. 비가 좀 와야, 와셔야 되는데 너무 가물어. 이게 지금,
다른 곳은 비 많이 왔다는데 강원도 쪽에 비 많이 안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예, 비가 많이 안 와가지고 잠깐 도태된 것들인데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놔두고, 요건 놔두고, 요거만 따고.
그건 작으니까 음, 큰 것만.
어. 너무 가물라 가지고 이런 게 본래 주먹 두 주먹, 주먹 두 개만씩 거기에 자라는데 저쪽도 또 있네. 일단은 가방에 넣고,
자, 오늘도 신문지로 싸리버섯 싸면 상하지 않게 잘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터지지 않고.
이렇게 해서, 그 새끼가 궁금한지 몰라, 이 새끼는 지금 전만 새끼.
<laughs> 싸리버섯 얼마나 땄나 물어보려고
응, 응. 소장 있잖아.
전화, 전화부터 왔어요.
들어. 어.
<laughs> 얼마 땄어요? 네, 아래쪽에 내려와 봤는데요. 싸리버섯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능선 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아래쪽에 내려오시면은 예, 싸리버섯 보이지 않습니다. 어이, 야, 작네.
이거 봐. 응. 어. 이제 지금 포장. 여, 어, 여기, 여기.
올라오려고 그러네.
이렇게. 어.
지금은 올라오려고.
어.
비가 왔으면 푹 자랄 텐데.
어, 많이 컸을 텐데 지금 안 자랐어.
음. 아, 이거 완전.
한 비가 오고 한 일주일 정도 되면은 많이 크지.
예.
일주일 정도면은 아주 하나는 되지, 하나는.
예. 아, 예.
그래서 너무 제끼지 마. 제끼면 안 돼. 자연적으로 놔둬야지.
자연적으로 여기 무더기예요.
어, 어, 그렇게 이제, 예.
무더기로. 아, 빨리 많이 커야 되는데. <laughs>
크면은 그게 금방 자라는데.
오, 땅속에서 막 올라오고 있어요.
예.
하얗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보라싸리 버섯입니다. 마구 마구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한번 왔으면 금방 자랄 텐데, 예, 많이 자랄 텐데 지금 비가 없어 가지고.
비 왔으면은 많이 자랐지. 어.
예, 여기 바위 틈이 있어요.
예, 자라.
바위.
어.
여기 와, 자, 작아요. 여기에 됐어요.
아, 아, 이거 아직 안 나왔어.
여기 아직 안 났어요.
아, 크지가 않아.
여기도 있고. 예, 너무 작아요. 요 정도.
응.
손가락, 손가락만 한데.
아,
지금 너무 어리고 올라오려 하는데 지금 물이 부족해서 그래요.
아, 여기가 나오는데,
아따. 아, 쌀이 봤는데 너무 작아요. 너무 작으니까 좀 큰 다음에, 큰 다음에 채취해야죠.
응.
이거 좀 키웠다가 많이 자라게. 오늘 비 올지도 몰라요. 오늘. 오늘 비가 오면 그래도, 예, 일주일 되면 좀 많이 크겠죠.
응. 한 일주일 후에 그걸 봐야 돼.
아쉽지만 구경만 하겠습니다. 보라싸리, 참싸리.
그거 밟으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쫙 있잖아요.
줄살이 있어요? 어디? 아, 줄살이 너무 잘.
예. 이게 지금 한 일주일 있으면 커.
예.
어.
아, 줄살이.
응. 여기도 있잖아. 나오잖아.
어, 지금 올라오려고.
응. 여기도 나오잖아.
예.
응? 어, 어.
어허, 완전 줄살이네.
예, 어, 여기도 있고. 이게 비가 오면은 이게 쫙 나올 텐데, 이게 안 나온 거야, 이게.
예. 저기 위에도 있어요.
어? 어.
저 위에도 있고, 이렇게 줄살이.
어. 근데 이게 지금, 야, 이거,
아직은 잘 보이지 않는데, 좀 일주일이나 열흘 비 맞고 하면 많이 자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돼야지. 비가 와야 돼. 비가 안 와서 그래, 지금.
음.
이게 봐, 여기. 자라다가 이게 멈췄잖아.
음.
어. 어. 포자 형성은 잘 됐잖아요. 어, 응?
음. 음.
어, 어, 어,
상태는 좋아요. 물만 부족하지. 환경도 좋고 비가 안 와서.
어. 아주, 이거 봐요.
오.
이, 이 무적이 이게 지금 클 거거든.
음.
그냥 이만씩 한 거야, 지금. 이렇게 커야 돼, 정상이야.
음. 이건 완전 줄살이에요.
어.
이야, 이거 좀 기다렸다 채취해야죠.
어.
잡버섯, 접시 껄껄이 버섯. 엄청 작은 거. 접시 껄껄이 버섯. 이거 먹는데 너무 작아요. 여기는 예전에 돼지 목욕탕.
어.
물이 없어요.
물도 없지만 돼지가 여기 오거든, 그래도. 여기.
어, 물도 없어요.
이 이런 데 돼지가 와서 비빈다고 그래도.
예.
응,
여기 예전에 돼지 많았었는데, 여기에 돼지 비비고 비빈 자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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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없잖아, 돼지가. 발자국도 없잖아.
음, 없어요.
아예, 아예 없잖아.
돼지들이 멸종됐어요.
응. 아예 없어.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멧돼지들이 지금 다 멸종된 것 같아요.
돼지가, 응?
여기 돼지굴도 있었네.
돼지들이 새끼, 새끼 나니까.
새끼 낳으려고 돼지굴도 있었어요.
있어야지 뭐 찾아보고.
오, 엄청 깊은 산굴이 있습니다. 동굴이에요, 완전. 오, 바위 밑에,
예.
바위 밑에 금강굴,
금굴, 금강, 금강굴. 응. 콩 나오잖아. 느타리 맞네. 음.
하얀색
느타리 맞아.
느타리 버섯이에요.
응, 요건, 요건, 요건 따서 먹어도 돼. 라면에다 먹으면 기가 막히지. 뽕나무잖아. 뽕나무.
뽕나무.
응. 이 뽕나무 죽어, 죽어나서 그게 일단 생긴 거. 이것도 생겨갖고 떨어져. 응.
오늘은 토종닭에다가 예, 싸리버섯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토종닭 한 마리를 여기 버섯 삶은 물에 넣었습니다. 싸리버섯은 나중에 넣고 끓이겠습니다. 끓여줍니다. 익었겠죠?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싹 쌈박하네. 어, 그래. 잘 익은 거야. 아주 잘 익었어. 부드럽게. 딱 건져갖고 이거 저 사진 찍고. 사진 찍어야지 뭐.
어.
먼저 입부터 대면 되겠어?
어우, 버섯 향도 난다. 물에서 이거 저거만 냄새 나는 게 아니라 버섯 향이 나.
나
어이, 어이 고생했어. 어이 고생했습니다.
어,
네.
고생했습니다.
네.
예.
대추나무, 대추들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엄청 많이 달렸어요.